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간절함에 대해서 질문합니다. 수행을 함에 있어 간절함이 없습니다. 새벽 다섯 시 기상, 전법, 통일운동, 환경보호 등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활동들을 할 때 간절하지는 않습니다. 이만하면 괜찮다, 지금 이대로 좋다 하며 살고 있습니다. 애쓰지 않기 때문에 쉽게 지치거나 많이 힘들지 않습니다. 그러나 스님께서 수행은 자발적인 간절함으로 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실 때 걸림이 생겼습니다. 지금 저의 수행 태도에 관해 점검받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
괜찮아요. 음. 제가 그 법문을 하는 거는 어떤 변화를 어, 하고자 할 때, 어, 나를 변화시키고자 할 때, 그 변화라는 거는 쉽지가 않다. 어, 현재 내 삶에 만족하고 내 능력 범위 내에서 내가 삶을 산다, 이렇게 생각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내가 화가 퍽 불같이 나는 것 때문에 에, 가족이 너무 힘들어한다. 내가 먹는 욕망을 못 내려놔가지고 비만이 심하다. 이렇게 어떤 자기의 업식이 자기 삶에 큰 장애가 된다. 해탈과 열반으로 가는데 큰 지금 장애가 있다. 그래서 내가 이것을 변화시키겠다. 이럴 때 대부분 변화는 시키고 싶고 그에 따른 노력은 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어, 노력 조금 하고 안 된다고 좌절한다. 이제 그것은 될 수가 없다. 정말 변화를 시키려고 하면 정말 이건 내 까르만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으니까 내가, 내가 원해야 된다 하는 자발성이고, 두 번째는 그걸 어떻게든지 변화시키겠다 할 때는 어떤 조금의 장애나 이런 거에 쉽게 넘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그걸 꾸준히 지속을 해야 되는데 그게 간절하지 않으면 지속되지 않는다 이 얘기. 그래서 간절함을 얘기한 거고, 또 내가 어, 북한 돕기를 하는데 내 형편에만 또 호주머니 돈이 있는 정도로 정토회원들이 그저 주는 정도로 뭐 형편되는 대로 보시를 하고 돕는다. 이럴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막 천 톤도 버리기 어려운데 저 사람들을 그래도 좀 도우려면 만 톤이든 이만 톤이든 오만 톤이 필요하다. 십만 톤이 필요하다. 이러면 내 능력 밖이다 이거야. 그럴 때 이제 보통 종교인들은 뭐 하느님한테 기도하고 부처님한테 기도하고 이러지 않습니까? 그럼 그런 외부적인 힘을 빌리는 기도는 실제로 하느님 부처님이 도와주는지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일이에요. 음, 그렇다고 믿으면 이제 그런 줄 알고, 어, 에이 무슨 그런 일이, 안 믿으면 또 없는 줄 알고 그러면 되는데, 제가 경험의 범위 안에 또는 옛날 얘기 안에서 보면 어, 지성이면 감천이다. 지극한 정성이면 하늘이 감동을 한다. 그랬는데 그 하늘이 누군가 하고 살펴보면 그 하늘이 도우러 올 때 다 사람 형상을 하고 도우러 오는 거예요. 어, 뭐 삼국유사에도 보면 어, 간절히 기도를 했더니 어떤 사람이 이 수레에 식량을 싣고 왔다. 그러니까 하느님이 하늘의 하느님 부처님의 모습으로 온 게 아니고 관세음보살이 특별한 모습으로 한 게 아니라 어떤 여인의 모습으로 또는 모습 없이. 그러니까 이러니까 다 사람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동한다. 즉 주위에 있는 사람이 곧 하늘이다. 이게 인내천사상 아닙니까? 그러니까 사람들이 감동을 해야 돼. 뭐 내 배고플 때 밥 먹는데 자기도 배고플 때 밥 먹고, 내 피곤한데 자는데 자기도 피곤한데 자고 이러면 감동이 안 옵니다. 어. 하, 난 정말 배고프면 밥 안 먹고 못 사는데 저분은 밥을 안 먹고 하더라. 나는 졸리면 잠을 자야 되는데 저분은 막 그 밤새도록 잠도 안 자고 하더라. 나는 막 하다가 안 되면 포기하는데 저분은 막 줄기차게 하더라. 하, 참, 어? 그러니까 뭐 북한 동포도 눈에 안 보이고 하느님도 눈에 안 보이는데 내 앞에 보이는 그 사람의 행동만 봐도 내가 감동이 되니까 이제 막 전세금을 빼가 지원을 한다든지 적금을 깨가 한다든지 결혼 반지를 그냥 모금통에 놓는다든지 이런 걸 지켜보면 결국은 그것은 자발적이고 둘째 간절할 때 자기 변화든 세상 변화든 일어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꼭 그래야 된다 이렇게 제가 법문한 게 아니고, 그러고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다면, 그런 일을 원한다면 그렇게 해야 된다 얘기예요. 음. 근데 대다수는 욕심이 있어가지고 자기도 변화시키고 세상도 변하고 시키고 없다. 그러면서 그런 아무런 노력도 안 하면서 그 안 되죠. 안 되니까 뭐라 그러냐. 기도해봐 영험이 없더라. 수행해도 안 되더라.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하니까 제가 정말 그렇게 하려면 그거는 간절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. 근데 뭐 농사를 짓는데 옛날 같으면 방법이 없으니까 비가 안 오면 하늘에다가 기도라도 간절하게 해야 되지만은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거 갖고는 간절할 필요가 없는 거요. 어? 왜? 물이 없으면 지하수파가 쓰면 되고 또 딴 저수지에 있는 물 끌어다 쓰면 되고 요즘 뭐 수중 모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일상이 다 그렇게 간절하게 살아라는 게 아니다. 그 법문은 그런 목표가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된다. 근데 자기는 뭐 일상생활하고 조금 조금 내 능력껏 이렇게 하는데 그거 뭐 간절할 게 뭐 있어요. 힘 닿는 데 거라 하면 되지. 그러니까 아무 수행에 문제가 없다. 이런 얘기.
네, 감사합니다.